모델과 예능인, 유튜버와 사업가 어떤 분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모두 홍진경 씨 앞에 붙은 수식어들입니다.
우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을 거예요. 예, 그런데 저는 제가 다른 분들한테 우습게 보이던 뭐 안 우습게 보이던 그걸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사실 이런 식으로 제 자존감을 좀 갖는 편이거든요. 뭐냐면 저는 약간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늘 베고 자는 <clears throat> 베개의 그 면, 내가 맨날 이불 대고 먹는 컵의 디자인, 매일매일 내가 지내는 내 집의 정리정돈, 여기서부터 자존감이 사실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걸로 이렇게 채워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그게 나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쌓여서 내가 내 이름을 걸고 하는 일, 나한테 맡겨지는 일, 모든 거를 정말 예쁘고 퀄리티 있게 잘하게 돼요.
다른 사람의 시선과 판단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에서 자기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길 기도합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길 기도합니다. I pray that my children will not be swayed by the judgments and opinions of others, but instead develop self-understanding, self-respect, and self-love. May they hold themselves dear, viewing the world with a positive mindset.